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오늘 지금 장마철이죠. 비가 많이 내리네요. 여기 경남 지방에는, 경남 산청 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렸다고 그러는데 크게 걱정할 정도로 비가 많이 내리지는 않습니다. 지금 이 토종벌통 손을 좀 봐주려고 왔습니다. 보니까 토종벌도 그동안에 기술 발전이 많이 있어 가지고요. 이게 토종벌통 소비입니다. 소비. 이걸로 이제 보니까요. 이렇게 연결해 갖고 쓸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하여튼간에 이 토종벌도 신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 보니까 제가 이제 내년에 이 벌을 이 분봉을 시킬 때요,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이 토종벌통을 아래로 내려주려고 그럽니다. 일단 훈연기에 연기부터 피워야겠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인데 이건 마지막에 어제 며칠 전에 내려준 거고요. 이거 지금 5개까지는 완전히 찼습니다. 상당히 무거웠는데, 아따, 무겁다. 테이프를 감아야 되는 건데. 이 밑에 마지막 통이 연결이 제대로 안 돼 갖고 최대한 작게 움직여야 되겠습니다.
어렵지 않게 작업을 끝냈습니다. 저도 이 동양적 꿀벌요, 토종벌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일단 유튜브 보고 배운 대로 조금씩 작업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